애슐리쌤 어서 오세요.
Hello everyone. Good morning.
네. Good morning. 오늘 배울 표현 소개해 주세요. 어, 제가 항상 오늘 배울 표현 소개해 주세요 하잖아요.
네.
이건 영어로 어떻게 해요?
Please introduce today's phrase.
아, 오늘의 표현 소개해 주세요.
네. Please introduce today's phrase.
Please introduce today's phrase.
네.
아우, 좋습니다.
저희가 인별그램에서 청취자 여러분께 평소 궁금했던 표현을 물어봤는데요.
네.
아, 오늘은 아이디 효정정님이 하신 질문을 골라봤어요.
네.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말고 들어. 이 표현을 어떻게 영어로 할까?
아, 자, 일단 채택되신 효정정님께는 모닝커피 보내드릴게요. 자, 오해하지 말고 들어.
네.
Hey, listen.
Hey, listen.
오해하다가 저거 misunderstand 아니야?
음, 그것도 되죠.
맞나요? Misunderstand.
네.
Don't misunderstand. Just listen.
음, just listen. <laughs> Don't misunderstand라는 어, 표현을 잘 안 써요.
어. 그렇군요.
네.
이거 뭐라고 해요?
misunderstand를 하면은 I hope you don't misunderstand.
어.
너가 오해하지 않기를 바래.
괜찮다.
네. 근데 저희가 배워볼 표현은 되게 어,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그런 표현이에요.
음.
어, 오해하지 마 할 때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아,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네. 네.
아, 이거를 잘못된 방향으로 take 하지 마.
네.
아하.
데려가지 마, 오해하지 마 라는 의미로 쓰여요.
그러네. 어, 이게 또 어떻게 쓰였는지 궁금한데 오늘 어떤 음성 준비해 주셨습니까?
이번에도 미드 더 오피스에서 표현 가져왔습니다. 마정장님 단골 출연이고요. 그만큼 실생활에서 쓰는 표현이 많은 드라마니까 한번 여러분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들어볼게요.
Jim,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Are you gonna take this the wrong way? It's hard to tell so far.
와우. 어, 금방 지나가네.
엄청 빨랐죠?
네네.
<laughs> 말이 너무 빨라가지고.
후딱. 어, 이 음성은 일단 엠비씨 제공이고, 근데 두 번이나 나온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가요, 이거?
마이클 점장과 직원인 짐의 일 대일 면담 자리인데 오해하지 말고 들어라 라고 하면서 어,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Are you going to take this the wrong way? 오해하지 말고 들어. 오해할 거야? 이렇게 한번 물어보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오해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네요.
네. Are you going to take this the wrong way?
Yeah!
<laughs> Why? No.
<laughs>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네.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아, 좋다. 어려운 말 꺼낼 때 이렇게 시작하면 좋겠네요.
그쵸. 네. 예를 들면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but I think you did better yesterday.
네. 음.
오해하지 말고 들어. 근데 어제도 잘한 것 같아.
야, 이거 오해할 만하다.
라고 하면은 <laughs> 오늘도 잘했지만 어제 더 잘했다.
네네네. 어.
이런 뜻.
아, 오늘 못하, 못했다라는 느낌인데, 이게 보통.
<laughs>
근데 이거에 좀 더 정중하게 하려면 앞에 please만 붙이면 될까요?
네, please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Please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네.
좋습니다. 오늘은 오해하지 말고 들어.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라는 표현 배워봤습니다.